지금 나쁘진 않은데요, 이거.
것이다, 영웅들이.
뭐하니, 여기서. 뭐하니? 뭐해? 뭐하니? 어어. 어어. 폭탄 받아. 어, 폭탄 받아. 어, 이거 되나요? 와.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노바입니다. 아, 노바인데, 어, 쉽지 않을 것 같네요.
시작까지 십 초.
어렵습니다. 진짜 어렵고, 자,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해보겠습니다. 해내겠습니다. 이겨내겠, 아, 약간 좀, 그래도 아바트루가 제라투를 조금 다리를 좀 묶고, 어딜, 어딜, 아, 이런, 이런. 어, 그렇지, 좋았다. 자, 느려지고, 자, 그렇죠. 전멸을, 자, 뒤로 도망가는데 썼고. 어, 근데 쉽지 않다. 저랩 때는 할 게 없다 보니까. 어, 안 돼, 안 돼. 야, 야, 오케이, 나이스. 뭐 하는 거야? 저도 할 게 없지만 사실 저기도 할 거 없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너도 내려오면 너도 맞을 각오 해야지. 사실 이렇게 저랩 때는 제라툴도 저도 특별히 할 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라인이라도 먹어주면서 말이죠.
아, 영웅들이여.
가죠. Go go, 빠박, 큐, 탑.
복수의 씨앗이 자라날 시간이었네.
오케이, 탑 좋았고요. 아, 찌리찌리, 아, 찌리찌리. 이거 되게 낚시의 느낌이 아주 물씬 풍기는데요, 이거.
첫 번째 씨앗이 자라난다. 저것들은 모두 상대보다 먼저
어, 밟았죠? 밟았죠? 아! 어, 잠깐만요. 어, 이거 탄다고? 타지마. 그렇지. 타지 말라고. 어딜 집에, 집에 가려고 그래. 어, 좋았죠? 빠박, 자, 큐. 어, 어, 분신. 안 보여요? 저 안 보이죠? 자. 지금 나쁘지 않아요. 네. 시간은 우리 편이죠. 이거 먹으면 칠 렙 되겠다. 빠박, 큐. 어, 잠깐만요. 오오오. 아, 못 찍지? 완벽, 완벽한 한 발. 자신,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갑니다. 저 진짜 자신 있거든요, 지금.
갑니다. 빠박 큐! 피하면서 분신. 좋습니다. 빨리 먹어줘야지.
아,
아, 우리 숙제 쓰라리군요. 저의 또 영상이 인기였죠? <laughs> 어, 아, 야, 이거를! 야, 아, 이걸로 밝혔구나, 시야를. 아, 너무 아까운데?
잘 들립니다.
이 시야 밝히는 거. 분신. 큐. 아, 이걸 어떻게 빗나가요? 이마? 이건 아니죠. 아. 어우, 잠깐만요. 오우. 하이, 아. 어, 이거 위험하다. 좋다. 보지 마세요. 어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와!
할 준비를 해라.
정말 무서운, 무서운 녀석입니다. 어. 나이스. 안 돼, 안 돼. 삼연발 가자. 가자, 삼연발! 어떡할래? 오케이!
나이스.
<laughs> 좋았다. 어쩔 수 없었어. 삼연발, 어, 이거 뭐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야, 야. 아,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었어. 삼연발을 찍을 수밖에 없었죠. 뭐야, 이거. 오, 핫. 좋았다. 완전. 완전. 어, 피하고. 블랙홀. 별 의미 없는 블랙홀. 들어오나요? 먹었지만 늦었죠? 아, 늦었죠? 어, 늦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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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잖아요. <laughs> 오케이, 된다. 이거 내 거지롱.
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
<laughs> 오케이, 라투리. 오, 습자. 아유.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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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분신 안 보이지? 오케이!
나이스.
<laughs> 지켜야 돼. 좋아요, 잘 지켰고. 자, 분신 하나 깔고 자, 큐. 좋아요. 잘 먹었다.
귀중한 씨앗들! 가라, 내 공포들아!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효율 가자. 어, 이거는? 가자. 파박. 자, 큐. 오, 전기. 아, 여기 너무 좋은데, 이거. 잘만 노리면 대박인데.
제라투를 일단, 오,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어, 느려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 아이, 제라투 어딨니? 라투리 형. 라투리 형, 나 여기 있다. 형, 형. 라투리 형. 어, 여기 있죠, 있죠, 있죠. 라투리 형. 저, 저 봤죠? 형, 일로 오세요.
너희들의 공포이자 내 아이들이 쓰러져.
잠깐만요. 어, 그렇지. 어, 잠깐만요.
그 희생이 헛되지 않았길 바랍니다.
잠깐만, 일로 와봐요. 잠깐, 일로 와봐요. 어, 잠깐만요. 어, 니마, 이거, 이거 아니지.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잠깐만. 유인, 유인을 하고 있는데, 아, 쉽지 않네. 아, 이 형들 낚시가 쉽지 않아요. 낚시가 어렵습니다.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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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아! 어디 간다! 가라! 아, 절로 가! 아, 일로 가라고. 아! 아, 그래도, 아, 라트, 라트 잡았어. 아우. 아, 이거 낚시하려다가, 아, 이거 낚시 아니었으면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아, 근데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아, 유튜브 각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휴. 가자. 지금이에요. 휴. 아우.
씨앗을 모아라. 괴식물들은 신경 쓰지 마.
폭발탄 됐다.
저들은 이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니.
오. 라투르 형이 좀 위험한데. 음. 어, 좋다. 이거지. 됐다, 됐다. 라투리, 아. 라투리 형! <laughs> 빵이야, 빵이야. 아, 이걸 사러? 야, 이걸 산다고? 안 돼! 야, 이걸 어떻게 사러? 라투리, 와, 이거 어떻게 사러? 아, 진짜? 너무하네. 라투리는 집에 갈 수밖에 없을 거고. 뭐, 그렇다면 뭐, 나쁘진 않은데. 아, 진짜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 나쁘진 않은데요, 이거.
것이다, 영웅들이.
뭐하니, 여기서. 뭐하니? 뭐해? 뭐하니? 어어. 어어. 폭탄 받아. 어, 폭탄 받아. 어, 이거 되나요? 와장창. 와, 대박. 야, 이거 먹어라. <laughs> 그 와중에 때리는 거 실화임.
저기 어서 가져오라.
진짜 무섭네. 아이고. 아, 이거. 없어, 없어. 아. 아쉽다. 어.
빠박 큐. 왜 안 죽어 이거? 아, 죽어.
나이스.
왜 안 죽어? <laughs> 잠깐만. 저 녀석. 아이, 그거 먹는다고? 어, 안 되는데. 어, 이거 안 돼. 가자! 빵야! 빵야 잘 가고. 어, 형님! 어, 살려줬는데요? 좋은데. 어, 형. 잘 버텼죠? 자, 이거 시간이, 시간 벌면 저희가 유리하죠. 이거 보세요. 시간 벌면, 시간만 끌어도 유리. 너무 유리해요, 이거. 자, 넌 어떡할래? 이 시간이 너에게는, 아, 도움이 되는 시간이 아니거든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슝, 와장창까지. <laughs> 와, 이러면은, 아, 이러면 진짜 힘듭니다. 아, 이거를, 글쎄요, 이거 줄거 줬어도 될 것 같았는데. 왜냐면은 어차피 두 개니까 이거부터 막았어야 되거든요. 여기도 지금, 여기도, <laughs> 여기도 만만치가 않은데. 아, 진짜 힘듭니다. 아, 오늘도 평화로운 중계 메타. 네. 중계 잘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요거는 마무리를 하고 올 것 같고요. 요거 내가 먹어야겠다. 빠른 재장전. 가자. 어, 뭐야? 야, 너 뭔데?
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
내 거야, 임마. 자식아. 야, 너 뭐야?
준비는 됐나?
너 뭔데? 좋다. 너무 좋잖아? 어, 머린? 어, 잠깐만요. 라투리? 아, 라투리 저, 저 보고 있죠, 지금. <laughs> 야, 너 나 봤지? 야, 너 나, 나 봤잖아. 그렇지? 나 봤잖아, 너. 라투리, 가자! 아.
아, 자연은 위대합니다.
아. <laughs> 라투리 화가 났어요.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
화가 나죠, 근데. 납니다. 화 안 나면 이상하지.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자, 이거 먹어주고. 지금 제라툴 저 보고 있거든요. 제가 보이면 바로 딸려고. 근데 쉽지 않죠? 자, 요거, 요것도 쉽지 않죠. 요거 못 막습니다, 요거.
내 공포, 네 적들을
막으려면 막을 수 있, 막으려면 막을 수 있나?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막을 것 같은데. 가만히 있을 리는 없으니까 쉽지 않을 겁니다, 이거. 자, 아이고. 자, 얘들아. 오. 자, 일단 깨요. 폭탄바당, 슝, 어, 와장창. 자, 큐. 아, 이거 안, 라투리 형, 저한테 좀 화가 났거든요, 지금. 아, 이거. 야, 이거 참 잡고 싶은데.
안타깝구나. 내 아름다운 공포가 쓰러지다니.
오! 오지 마요. 어휴. <laughs> 자.
언제든 다.
올 텐데. 이거 안 올 수가 없는데. 어, 저기 있네. 어, 제라툴? 어, 제라툴? 큐. 아, 이걸 피해? 자. 아, 이거는 큐. 가자! 모래반지! 자, 빵야, 빵야, 마무리! 아, 여기서 마무리가 되네요. <laughs> 라, 라툴, 너, 가자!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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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아! 자, 가자! 약간 쓱 있다가, 뻥, 이렇게 한 번씩. 약간 좀 짜증나게 해주면서, 어?
영웅, 저 씨앗은 뭐야?
되나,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요? 자, 이것까지는 뭐 줄 건 조죠. 네, 어차피 이거는 못 뺏어요. 음, 잘 피해야 돼. 어, 큐. 아, 이런. 아, 아, 이거. 폭탄 받아. 근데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씨앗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으리라.
야, 너네. 이런 못 막어, 너네 그러면은. 가자. 자, 빵이야, 빵. 야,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오랜만에 노바 보여드렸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그럼 <laughs> 이지까지는 아니었고 재밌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다음에 또 봐요.